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진격의 과학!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아우, 심심해. 아유, 뭐 재밌는 일 없을까? 하! 그렇지! 양갱이한테 물어보면 되겠구만. 얼쑤! 양갱!
네, 저 여기 있어요.
나 너무 심심해.
저는 비트를 불게요. 슭곰님은 심심함을 풀어보세요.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오, 좋았어. 또, 또, 또. 아, 또 재밌는 거 해줘.
재미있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다리가 두 개인 소는 이발소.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laughs> 양갱, 너 최고다, 최고.
감사해요.
좋아, 양갱이 마음에 들었어. 갑갑한데 거기 갇혀있지 말고 내가 나오게 해주지. 내가 소시적에 지리산에서 도술을 꽤 부렸었는데 웬만해서는 실패한 적이 없었어. 흐차! 오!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고프가 없으면 못 마십니다. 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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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토끼야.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 가느냐. 지화자 좋다. 나와라 뚝딱. 오! 와, 진짜 되네.
부르셨나요, 슭곰어르신?
반갑네, 반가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laughs> 아, 요즘 너무 노잼식이야. 어디 재미있는 곳 없는가?
어디 보자. 양산 3D 과학관 어떠세요?
양산 쓰리 뭐라고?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좋아, 가보자고! 출발! 우와, 여기가 양산 3D 과학관이구나.
맞아요, 슭곰어르신. 양산 3D 과학관은 어린이들에게 미래의 꿈과 희망을 심어줄 과학의 요람으로 전국에서 유일한 투어 방식 안내로 다양한 최신 과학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어요.
우후, 재밌겠다.
가볼까요?
<laughs> 어서 가보자고.
고! <laughs>
랄라랄라랄라랄라랄랄라. <laughs> 우후, 재밌겠다. 오오오오, 오, 여기, 여기. 아, 막아, 아, 막아. 아, 아유, 아니 이거, 아, 왜 안 돼? 아니, 아니, 막아, 막아.
지구야, 미안해.
죽어라! 야! 부셔, 부셔! 죽어라!
양갱? 너무 몰입한 거 아닌가? 지구다, 지구! 만져볼래?
안 돼요, 안 돼. 이건 패드를 터치하는 거예요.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잘하셨어요.
신기하다! <laughs> 오호호호, 여긴 어디지? 공룡이다! 살려줘! 양갱아! 막아! 막아!
어르신, 저건 그냥 영상이에요. 걱정 마세요.
<laughs> 내 자네를 한번 테스트 해봤네. <laughs> 가짜 맞지? 상어다! 상어! 도망쳐! 도망쳐! 이봐! 주인장! 살려줘! 멈춰! 멈춰!
안녕하세요. 로봇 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안드로이드 로봇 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댄스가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너무 귀여워. 나 이거 가져갈래.
안 돼요, 어르신. 이건 보기만 하는 거예요.
아는데 갖고 싶어. 이거 하나 사가자. 그건 되지?
그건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어디 보자. 가격이?
<clears throat> 그 관람할 때는 눈으로만 봐야지. 2층으로 가볼까나. 양갱 서두르시게.
이곳은 현대 물리학의 역사에 대해 배워보는 곳이에요.
오, 이야, 오, 어, 잘 자, 아니, 잘 봤구만. 에? 에? 양갱? 양갱 어디 갔나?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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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저기 저기 불 꺼, 불!
저기, 저기, 불 꺼, 불!
어디 어디? 아, 불 꺼, 불! 아, 땅이 흔들려요!
땅이 막 흔들려.
119 불러!
119 불러. 119!
진정하세요, 진정!
슭곰 살려!
아, 살려주세요!
잘 놀았군.
마음에 드셨어요, 슭곰 어르신?
그럼 공룡도 보고 여러 가지 신문물도 보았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이런 신문물을 많이 보고 배워서 부국강병을 이루었으면 좋겠구만.
아, 네. 3D 과학체험관을 왔는데요. 즐거운 과학 체험을 통해서 미래를 향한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강한 대한민국. 부국강병도 이룰 수 있고 말이야. 응? 라떼는 말이야, 이 외국 문물이나 이런 신문물 접하기가 어려웠다고. 그때는 아름아름해서 그저 귀똥냥으로.
어르신, 또 다른 장소가 많은데 한번 가보실까요?
오호, 좋지.
어디 보자. 다음 장소는?
진격의 과학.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